심사 결과가 이제 제 손 안에 들어왔습니다. 어, 오늘 정말 우리 어, 참가자들 정말 많이 애쓰셨고요. 어, 이제 결과만 남겨놓고 있는데 많이 긴장될 겁니다. 어, 먼저 심사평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진용님.
네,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가을에서 겨울로 바뀌는 굉장히 을씨년스러운 날씨인데요. 아, 오늘 굉장히 다양한 음악을 들으니까 굉장히 에너지가 솟, 음, 넘치, 솟습니다. 그 오늘도 어, 청년에서부터 중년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다양한 세대의 이제 발라드, 트로트, 댄스 굉장히 또 다양한 음악을 들었는데요. 어, 클래식에만 사계가 있는 줄 알았는데 가요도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를 듣는 기분이었습니다. 아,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연말 결선으로 가는 마지막 티켓 어느 분이 네, 거머쥐게 되실지 예, 오늘 주인공들이신데요. 다시 한번 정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총 다섯 분이 호명이 될 겁니다. 예, 한 분 한 분 호명될 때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연, 연말 결선행 열차의 몸을 싣게 될 행운의 주인공입니다. 먼저 정말 좋았네를 부르신 경기 부천의 이영순 씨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신건희 씨가 축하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오늘처럼을 부르신 경기 시흥의 박윤창 씨 축하드립니다. 네. 마리아를 부르신 충북 충주의 최미소 씨 축하드립니다. 네. 조은세 씨가 축하해주고 계시고요. 미운 사랑을 부르신 경기 동두천의 한민영 씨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조은세 씨 감사하고요. 자, 연말 결선으로 가는 마지막 티켓 한 장 남았습니다. <laughs> 자, 과연 어떤 분일까요? 마지막 주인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가수가 된 이유를 부르신 강원 철원의 조혜수 씨 축하드립니다. 네, 진성 씨께서 축하해 주십니다. <laughs> 세뱃돈 주듯이. <laughs> 네, 축하드리고요. 우리 저 어, 주인공들은 조금 앞으로 한 발자국씩 나와주시면 감사하겠네요. 제가 이렇게 중앙으로 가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주시겠어요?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우리 소감을 간단하게 예, 한 말씀씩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좀 먼저.
예, 감사합니다. 제가 세 번째 도전인데 예, 연말까지 갔네요. 어, 심사위원 선생님 고맙고요. 어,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네.
아, 계속 제가 계속 아슬아슬하게 계속 올라갔는데 그래도 믿어준 엄마한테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네.
아, 저번에 떨어져서 포기하려고 했는데 붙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같이 와준 엄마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도 전번에 한번 떨어졌는데 이번에 또 이렇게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노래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어, 다섯 번 중에서 앵콜곡을 해주셔야 되는데 어, 누가 제일 먼저 받으셨죠? 아, 그럼 우리 이영순 씨가 예, 예. 예, 정말 좋았네. 앵콜곡 부탁드리고요. 자, 노래를 통해서 건강한 웃음과 행복을 전해드리는 웰빙 노래 세상. 이번 주는 지난주에 이어서 어, 연말 결선으로 마- 가는 마지막 티켓을 놓고 한판 벌여봤습니다. 패자부활전 함께 했는데요. 오늘 패자부활전에서 어, 티켓을 거머쥔 이 다섯 분과 이미 또 결선행 열차에 승차하고 계신 어, 분들과 함께 어, 다음 주는 다음에는 연말 결선의 무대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앵콜곡 청해 들으면서요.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